배우 이영애가 김건희 여사와 친분이 있다고 주장한 유튜버를 상대로 낸 민사소송 2심에서 소를 취하했다. 5일 법조계에 따르면 이영애는 지난달 30일 서울고법 민사 13부 부장판사 문광석 강효원 김진아의 소취하서를 제출했다. 피고 정천수 전 열린공감TV 대표도 같은 날 소취하 동의서를 냈다. 이영애는 2023년 9월 이승만 대통령 기념관 건립을 위해 이승만 대통령 기념재단에 5천만 원을 기부했다. 이를 두고 열린공감TV가 김 여사와의 친분에 의한 것이라고 주장했고, 이영애의 소속사는 같은 해 10월 정 전 대표가 이영애에 대한 가짜뉴스를 유포했다며 민, 형사소송을 제기했다. 정 전 대표 측은 해당 내용이 공익적이고 허위 사실이 없어 위법하지 않다고 반박했다. 현재 해당 영상은 삭제된 상태다. 앞서 1심은 이영애와 정 전 대표에게 화해할 것을 권고했으나 양측 다 이를 거부해 정식 재판이 진행됐다. 이후 재판부는 정 전 대표 승소로 판결했다. 2심 재판부는 첫 변론기일에서 조정을 강력히 권고한다고 밝혔지만 조정은 불성립됐다. 이영애 측은 지난달 24일 재판부의 화해 권고 결정에 대한 이의 신청서를 제출하기도 했다. 한편 형사사건의 경우 지난 6월 정 전 대표에게 정보통신망법상 명예훼손 혐의로 벌금 700만 원의 약식명령이 내려졌으나 정 전 대표가 불복하면서 정식 재판에 회부된 것으로 알려졌다.